오, 꼬들꼬들 맛있어. 삼천 루피. 와. 이스디 여기 왜 이랬어? 여기가 진짜 작은 발리 같다. 날씨는 좋구만. 웰리가마에서 서핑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파도가 있어야 될 텐데.
사람 많아서?
어, 엄청 많아. 지금 저기 한 삼백 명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What is your name?
마고.
I am Iranga. Nice to meet you. Hi.
요즘에 엄청나게 뜨거워서 많이 탈 것 같아. 야? 오케이. 짱짱한데? 히카두아에서 입었던 것보다. 위에 거는 너무 커.
엄마 옷 빌려 입은 것 같습니다. 기초부터 다시 하시는 마고님.
갔다 올게요.
잘 갔다 와. 바이바이.
아, 웰리가마 서핑 끝. Thank you so much.
Can I do some video?
Yeah, yeah. Can I take one of that?
Yeah, yeah, sure.
Right. Yeah.
Hey, yeah.
Thank you.
Okay, enjoy.
맛있다. 서핑 끝나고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끓여주는 라면. 대박. Can I order two egg 라면?
Okay.
신라면?
And do you have a beer?
Big bottle?
Just one.
One. 너무 행복하다.
<laughs>
Thank you. 다 드시오. 맛있겠다. 어, 서핑 후에 맥주. 네, 이번에는 라이언.
맞지? 왜 에어컨?
어, 여기 제대로다. 여기 너무 시원하다. 그냥 좀 밀어주기만 하는 느낌이었다. 근데 여기서는 그 이랑그 선생님 되게 좋아.
응.
그래서 어, 맞아 맞아.
그래, 아니 내가 봤을 때도 약간 미드니 쓰더라고. 뭔가 듬직한 느낌.
그 take off 가르쳐주는 것부터 해서 바다에서도 그냥 밀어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paddle 지금 시작해, 뭐 지금 더 빨리 해. Direction이 되게 명확한 거야.
어, 어.
또 진짜 너무 좋았어. 근데 이만 여기 너무 어 강추 강추.
강추.
진짜 너무 괜찮아.
그리고 가끔씩 미리사 가서 저기도 가고 히카두아 가서 스노클링도 하고.
맞아. 그러니까 서핑을 하고 싶으면 웰리가마에 딱 베이스 캠프를 두고 히카두아에는 그냥 스노클링 하러 가는 거야.
맞아.
그리고 여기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뭐 미리사 가고 하프탈레 가고 서핑 배우고 한 달 살기 충분히 괜찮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안 심심하지.
서핑에 관심이 있으면.
어, 맞아, 맞아.
어, 어. 서핑에 일도 관심 없으면 좀 심심할 수 있는데 진짜 다 서양 애들, 다 러시아 애들.
어, 어, 어.
한국 사람을 거의 못 봤고 거의 유럽이나 러시아 쪽에서 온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아닌 애들도 꽤, 어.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신라면을 egg 넣어서.
대박. 신라면. Egg 넣어서 egg. 국물에 계란을 먼저 넣으신 것 같아요. 수프랑 제대로 배우셨네. 면 먼저 안 넣고 수프 먼저 넣었어.
Oh yeah. 나오는 거야. Wow. 와, thank you so much.
와. 야.
쌍, 쌍계란, 야, 너 쌍, 쌍계란 들어갔다.
어.
젓가락도 나무 젓가락이에요.
어. 이거.
와, 진짜 여기 제대로인데? 계란도 적당해, 지금. 약간, 약간 반숙이야. Oh my god. 이 용도로 주신, 설마 진짜 이 용도로 주신 거야?
어.
대박. 너무 꼬들꼬들 맛있어. 우리 살짝 걱정했잖아. 물만 흥건하고 면 퍼져 있을까봐. 양푼에다가 센 불에 끓여가지고 진짜 꼬들꼬들하고 맛있어. 계란도 막 안 풀었어. 아, 너무 좋아. 어. 와, 진짜 여기 라면 맛집이다, 완전.
똑같이 꼬들꼬들하면 잃지 않아.
음. 음, 어떻게 이렇게 잘 끓여? 스리랑카 사람이? 분명히 한국에서 노란 양푼에 라면 끓여 먹던 스리랑카 분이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라면 끓이면 라면 맛집이야. 뱀동의 물결. 와, 너무 맛있다, 진짜. 나도 이렇게 못 끓여, 라면.
<laughs>
저거 뭐야. 저 매달려서 뭐 하러 가는 거야? <laughs> 너무 웃기잖아, 저렇게 나간다는 게. <laughs> 어. 서핑하고 라면 때려 먹고 잤더니 이제 저녁이야. 선셋을 못 볼 것 같아요, 구름 껴가지고. 아쉬워. 진짜 날씨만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우, 시원해. 아, 저기가 메리어트 호텔이네. 젤라또 집에 왔습니다. 먼 beach를 걸어서 결국에 어, 나는 코코넛.
What is it? I like the coconut. Is it possible?
Possible. 새 거가 왔다. Thank you. Thank you.
음. 와, 이거 진짜 쫀득하고 진짜 진해. 맛있어요. 걸어오면서 보니까 우리 숙소 있는 데보다 이쪽이 훨씬 번화하고 뭐가 많은 것 같아. 서핑도 이쪽에서 훨씬 많이 하고.
맞아. 초보 서핑보다도 여기는 좀 중급자 이상으로 좀 많.
어, 어, 초보 서핑도 있긴 있는데 저 라인업 어, 뒤로 가면 중급자들도 많고 뭐 오다 보니까 막 비치 클럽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되게 핫한데?
맞아. 아, 그러니까 비율이, 어.
만약에 숙소를 잡으려고 해도 차라리 이쪽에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메리어트 쪽, 이, 이 근처로.
왠지 좀 비쌀 것 같아. 우리 알아보진 않았지만. 좀 그런, 어.
우리 숙소보다는 좀 비쌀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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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쪽이 더 번화가라서. 여기 너무 좋다. 이쪽 안 왔다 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바도 바, 바다가 여기 있고요.
<laughs> 아, 진짜 서핑 잘하는 애들도 되게 많네. 짠! 시원해서 좋다. 여기는 맥주가, 맥주를 시원하게 내줘서 좋아.
That's the woman at work. Some bother
아, 오케이. 어,
three thousand include vegetable salad and white rice and separate garlic butter sauce.
저 그냥 원피스를 삼천 루피.
아, one piece, just one piece. 아, 오케이.
오케이. Now how much is this?
Uh, that one is uh, twenty thousand, madam.
Lobster? 어, 비싸다. 십만 원이야.
어, 저기보다 더 비싸. 아,
And
어, 어.
이게 더 크긴 하다.
and uh, this one is uh, eighteen thousand and this one is uh, ten thousand
<laughs> 계속 내려가.
and eight thousand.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비, 비슷비슷한 것 같아.
어, never mind. 여기도 바닷가 앞에 있는 해산물 식당이에요. 아, 오케이.
저기 어때?
좋아, 좋아.
좀 앞으로 가.
아니야, 여기, 여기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지?
우리 fried rice 일단 하나 시키자. Seafood로. 천육백 루피. 라이언 여긴 얼마야?
참, 똑같네.
천? 여기도 천이다. 어, 이거 매일 밤.
아, 이게, 야, 옛, 라이온, 이러다 라이온이 되겠다며.
매일 밤.
사자가 되겠다며, 둘 다. 어, 너무, 너무 많다.
어, 인성 논란 나오겠는데요, 지금?
어, 그, 내 건 잘 따라야지.
비율이 지금, 어?
그래서.
좀, 인성 논란 나오기 전에 잠재우는 겁니까?
프라이드.
Fried rice. 양 진짜 많아. 근데 이거 날리는 쌀이라 뭐 금방 꺼져요.
맛있어.
음.
볶음밥도 맛있어.
음. 보슬보슬해.
음, 오징어 맛있다.
응. 우와. 이게 샐러드고 이게 garlic 뭐 소스인가 보다. 근데 진짜 많이 쪼그라들었네요.
머리는 어, 온데간데 없네.
음.
탈운동 되, 되시겠어요? <laughs>
이게 칼이 이거를 자르는 용이 아니라서.
어, 잘 잘리긴 해.
어때? 붓기가 even하게 익었어? 음, 조금만 더 야들야들해서 더 맛있었을 것 같아, 그치?
음, 음, 맞아. 근데 이게 cooking의 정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얘가 신선하지 않아서 그래요.
음. 음, 근데 어제 그 게요리의 감동은 없다.
그 정도는 아닌가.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해산물 식당 오시면 게 드세요, 게. 그리고 커리 소스가 진짜 환상이에요. 이건 좀 그냥 익힌 것 같아요.
응.
마지막 날 웰리가마 오늘 미리사로 이동해요. 이쪽 들어가는 건가?
어, 맞아, 맞아.
맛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손님들로 가득 차 있어요. 오, flat white가 천이야. 오천, 오천 원.
야,
한국 가격이네.
와, 이거 다 한국 가격이다.
어, 이서 브런치 이천이백.
브런치도 지금 팬케이크 이천이백.
그래도 만 천 원이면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만 원이지 뭐.
그리고 우리나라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되니까. 커피 가격은 우리나라 이런 브런치 가격 육, 칠천 원 하니까 거의, 거의, 거의 똑같고 우리나라랑.
커피가 비싸다. 어, 뭐 먹지? 여기 너무 좋다.
편하지?
편안하다. 어, 사람도 진짜 많고. 와, 밖에서 봤을 때는 진짜 조그만한 골목길 하나 있었거든요. 들어오니까 완전 딴 세계야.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이 동네 사람들 다 브런치는 여기서 먹나 봐. 다 지금 합석하고 난리 났어. 물도 공짜로 주시는 것 같아요.
Thank you.
이스트디. 인생이 너무 짧지.
Life is too short to drink bad coffee.
이스트디. 우와. 일단, 일단 합격.
언니, 맛있어?
여기 매일 왔어야 돼.
얘록이 비싸.
<laughs> 아, 스리랑카 와서 어, 제일 맛있고 심지어 방콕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어.
포기해, 포기해. <laughs> 먹어보기 더 맛있어? 오, 그래?
음. 이거 마셔, 어, 마셔봐.
나도 좀 마셔봐도 돼? 궁금하네.
나 여기 밸런스가 딱 좋아. 우유 맛하고 커피하고 이 크림 두께하고. 그치? 맛있지?
커피 맛이 많이 나서 나는 일단 좋아.
웰리가마에 오시면 플랜 B에 꼭 오세요. 여기가 진짜 작은 발리 같다. 웰리가마는 느낌이 진짜 발리, 딱 발리 느낌이에요.
Sorry? 그 비치바도 몇 개 있고.
beach bar도 있고 뭐 브런치 메뉴들도 되게 다양하고 여기도 서양 애들 많아가지고 이런 거 되게 많이 팔고 가격도 좀 비슷한 것 같고, 그러니까 발리보다 조금 싸던지 비슷하던지 한 것 같아요. 먹거리 물가도. 이 문구에 아주 걸맞는 커피예요. 이렇게 해놓고 커피 맛없었으면 더 화났을 것 같아. 딱 두 개씩 나와갖고 좋다.
옮겨 먹기 딱 좋은데.
맛있겠다.
맛있는 거.
<laughs>
This your coffee card.
아, thank you. <laughs>
You have before one? No?
아, we, we, this is our first tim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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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first time.
쿠폰도 주시네. 음. 모짜렐라 치즈가 너무 너무 얇게 들어가 있어.
빵에 비해 그 빵에 비해 내용물이 좀 너무 적어.
음. 음. 빵 맛이 너무 많이 나.
건강한데 맛있는 빵.
음, 건강하고 맛있는 빵.
아, 이 커피 좀 더 줘.
음. Egg Benedict 이천칠백, 빠니니 이천이백, 커피는 천구백, 칠천사백팔십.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카드 계산은 되는데 보통 카드 결제할 때 삼 퍼센트 정도 수수료 붙어요. 안쪽은 브런치 가게로 운영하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coworking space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당 얼마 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et's go. Okay, we are gonna check out. Bye bye, Mister D. 픽미로 봤을 때는 미리사까지 뚝뚝이 칠백이었거든요. 이제 천에서 이천오백 사이를 부를 거라고 그 드라이버에 따라서 우리 이제 흥정을 또 잘해야지. 미리사 Beach.
Yeah, yes. We already here.
Okay, okay.
How much?
How much?
Uh, one thousand five hundred.
Um, PickMe it's like seven hundred.
Oh, one thousand two hundred.
No? one thousand.
Okay.
Okay.
Okay, one thousand.
나랑.
우리 둘이 또 찌그러져서 타야 되는 건가?
어, 찌그러져서 타야 돼.
어, 오케이. <laughs> 잠깐만, 가방 먼저 좀. 어. Oh my god. 아, 엉덩이 또, 또 찡겼어.
또 찡겨.
<laughs> 우리 너무 진짜 이번 여행에서 지금 너무 밀착되고 지금 personal distance가 하나도 없어.
너무 밀착돼. 어.
지금 웰리가마 안녕. 안녕, 안녕. 근데 여기 확실히 불교 국가라 어디나 저 불상 조그만하게 다 놓여있는 게 너무 신기해.
귀여워.
귀여워.